일부러 속도 늦춰준 거야?
응. 나 엄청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.
좀 배였어, 배였어 아주. 부지런한 사람 좋잖아. 뭐 좋잖아. 어쨌든 사람이 부지런하고 나쁜 건 아니잖아.
아, 뭐 나쁜 건 아니지.
단점이 아니잖아. 장점이 장점이 없어. 상대방한테 부지런함을 강요만 안 하면 되는 거잖아.
아, 그치.
옛날엔 내가 부지런함을 강요했다. 너무 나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너무. 아니 늦잠을 너무 자는 거야.
그걸 모르겠어?
잠을 왜 이렇게 오래 자냐고. 걔가 진짜 진짜 짜증냈거든.
얼마나 짜증나겠어.
오늘 만나는 날도 아니야. 그런데 내가 좀 쉴 수도 있지. 근데 난 내 입장에서는 그래도 잠을 너무 오래 자는 것 같다. 너무 난 진짜 아빠.
징해, 징해.
나 안 맞은 게 나아.
그랬구나 그때 너 그런 줄 모르고 나 혼자
이럴 거면 말해도 주었던 그
늘어져 있고 싶어.
치아바타다. 빵 먹자. 왜 나 이거 먹을 거야?
Maybe I could be your solace.
나는 이거 먹을 거야. 어?
이건 or this one.
Maybe I could be something more.
왜? 근데 먹어 진짜 맛있어. 알았어.
But baby, it's always your time. When I'm with you, that's not a lie.
파운드가, 근데 파운드가 싸다. 파운드가 다 1,500원.
Maybe you could be my solace.
파운드가 맛있겠다.
only 말투가 날 위로해.
하나만 먹어.
내 심장이
근데 이거 빼고 먹을까?
이걸 빼자, 치아바타.
막 두근두근
치아바타를 빼자.
너무 밤이잖아.
이거는. 그리고
또 매번 골랐어.
복숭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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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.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. My summertime.
기분 좋을 때다.
우 얼어붙을까봐 계속 서있어 서있어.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느냐?
계속 붙어있어 붙어있어.
자리가 있는데 안에?
많은 사랑 노래들 이런 뻔한 가사를 쓰지만 다른 노래와는 달라. 너를 위해 쓴 게 아니잖아. 선물이 된 노래야. 특별해 특별해. Oh, maybe you could be my solace.
네 말투가 날 위로해. 내 심장이 막 두근두근 터질 것 같아.
타이거. 아,
응.
에이, 집안, 왜 이렇게.
약간 지만, 지만, 지만.
아, 좀 감성 있게 좀.
감성은 없긴 한데 내 감성은 건조한 척하는.
그 진짜 MZ 스타일 마인드야. 그거. 잘
It's only private, your body and seasons come and go, but I don't want this one to go.
잘 먹지. 오프는 뭐야? 사람의 기능이 굉장히 많아.
Just say you'll stay so we can keep on falling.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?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.
똥꼬는 이어서.
복숭?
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.
복숭?
오케이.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? 네가 돌아볼 때마다.
파란 하늘에 핑크빛 구름 내 손에 너에게 준 chocolate. I'm feeling so good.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예뻐.
있는 거 뭔지 한번 본다.
어우, 일단 렌즈부터가 느낌이.
어?
뭐 손가락 두 개 다 들고 있네.
어, 왜 집 앞도 있는데 내 밥을 달라 하지? 이런 생각. 비벼달라는 뜻인가? 이렇게 생각을 했어. 내가 먹으면 알밥순이 제일 맛있어.
어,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알고는 너무 맛있어요. 꼬치 구이지만 꼬치로 굽는 것보다 이렇게 굽는 게 더 맛있고 오래 빨리 먹을 수 있고.
먹어도 돼?
아직 안 돼.
맛있다.
많이 먹어.
그때 러닝하고 먹었으면 울었을 듯.
맛있다.
오늘 되게 여행 온 것 같아. 또 종종 네가 하고 싶은 데 가겠다.
난 근데 많이 물어봐. 그렇게 막 이렇게 찾아가지고 맛집이야 이것만 가는 건 아니니까 그럴 수 없고. 그래서 상당히 많이 물어봐. 결국 찾는 건 내가 찾고 뭐 가고 싶은 건 내가 골라서 픽해서 이렇게 알려주긴 하는데 뭐 종류라도 많이 물어보지. 어제 뭐 먹었냐 이런 식으로.
어, 내가 방금
오늘 아침 오늘 뭐 먹었냐 땡기는 거 있냐.
사려겠다. <laughs> 그치.
그렇게 해야지 뭐. 또 먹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. 어제 고기 먹었는데 오늘도 먹고 싶을 수 있지만 보통은 대개는 수민이도 깔 수 있을까? 이제 안 뜨겁네. 아, 뜨겁네. <laughs>
그 콜라, 제로 콜라도 있어요?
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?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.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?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. My summertime.